네, 육 다시 이 단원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입니다. 자, 직각삼각형이라고 하는 것은 한 예각의 크기가 구십 도인 삼각형이죠. 자, 이걸 영어로 라이트 앵글이라고 한다네요. 그리고 몇 가지 좀 용어를 먼저 알아보고 예, 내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빗변은 hypotenuse, 그 다음에 변은 사이드, 각은 앵글이죠. 자, 그런데 요 앞글자들을 따서 직각삼각형끼리의 합동 조건의 이름을 붙인다고 합니다. 자, 먼저 두 가지의 합동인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그거를 한번 과정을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는요. 요 그림을 보면은 물고기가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그림이 있죠? 그런데 빗변의 길이가 같다. 일단 이렇게 각, 길이가 같다라는 표현이 있고요. 한 예각의 크기가 같다. 즉, 직각이 있는데 빗변의 길이가 같은 경우, 그리고 한 예각의 크기가 같은 경우에는 두 직각삼각형이 합동이다 라고 한다고 합니다. 자, 직각이 R이고요. 빗변이 H고요. 한 예각, 각이 A죠. 그래서 RHA 합동 조건이라고도 붙여요, 이름을. 자, 두 번째 경우는 이번에는 삼각형 두 개를 이렇게 연 모양으로 붙여놓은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빗변의 길이가 지금 붙어 있기 때문에 예, 하나의 변을 같이 하는 삼각형 관계입니다. 그리고 직각이 각각 있죠? 그런데 자, 한 예각이 아니라 다른 한 변의 길이가 똑같은 경우죠. 물론 이 변의 길이일 수도 있고요. 조금 더 긴 변일 수도 있어요. 어쨌든 빗변의 길이와 다른 한 변의 길이가 직각이랑 같다라고 하는 RHS 합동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. 자, 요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과정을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선생님이 이러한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사다리를 똑같이 같은 높이까지 두 사람이 세우려고 한다면 어떤 걸 측정하면 좋을지라는 상황인 거죠. 자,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요. 자를 가지고 뭐 이렇게 길이를 재서 똑같이 한 다음에 예, 사다리를 벽에 기댄다. 또는 각도기를 가지고 바닥에서 몇 도만큼 적당히 기울여야 하는지 생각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측정해야 하는 것들을 각, 그리고 뭐 거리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자, 요런 상황을 토대로 한번 첫 번째 경우를 한번 들어가도록 하죠. 바닥에서 사다리까지의 각의 크기를 재는 경우죠. 자, 각이 같다면 정말 사다리를 같은 높이까지 기울여서 눕힐 수 있는지 그런 상황을 삼각형 그림으로 보겠습니다. 자, 바닥에서 사다리까지의 각 B와 C가, 아, E가 같고 그리고 길이가 같은 사다리이므로 에이비, 디이 두 빗변의 길이가 같아요. 그렇죠?
그러면 직각이 나머지 한 각이고요. 삼각형의 네 각의 합은 네 각의 합이 백팔십 도, 즉 세 개를 합쳐서 백팔십 도인데 B와 E가 같다고 하는 뜻은 다른 각도 당연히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. 자, 나머지 각도 각 A와 각 D가 서로 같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즉, 한 변의 길이와 그리고 양 끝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의 합동 조건 A, S, A 합동 조건이 있었죠. 자, 그래서 직각삼각형은 이렇게 빗변의 길이가 같고 하나의 각이 같다면 자동으로 다른 각은 굳이 고려하지 않아도 합동이 된다라는 거예요. 즉, 빗변과 직각과 한 변의 길이가 같을 때 한 각의 크기였죠. 예, 각도를 측정했으니까 예, 알에이치에이였어요. 자, 이번에 두 번째 경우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바닥에서요, 같은 높이까지의 길이, 뭐 여기까지의 길이를 직접 재거나 또는 너무 높으니까 벽에서부터 여기 어느 지점까지 바닥에 내릴 것인지 길이를 재는 경우죠. 변의 길이랑 관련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경우는요, 조금 돌려서 붙이는 상황을 한번 고려를 해볼게요. 자, 빗변의 길이가 같고 높이가 같은 요 길이가 같은 경우라면 삼각형을 살짝 돌려서 그렇죠. 이렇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길이가 같은 선분 에이씨, 그렇죠. 디에프가 하나로 겹쳐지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빗변의 길이가 양쪽 변으로 새로 큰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. 자, 그런데 특별히 변의 길이가 같다. 두 변의 길이가 같으므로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즉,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고 함에 의해서 각 B, 각 E 같다. 다시 말하면 직각이 있고요. 두 밑각이 같으므로 나머지 요 각 둘도 서로 같다라고 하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왜? 백팔십 도에서 직각을 빼고 나머지 두 각의 합이 구십 도가 되어야 되죠. 그렇죠. 그러므로 하나의 각도를 알면 다른 각도 자동으로 합동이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에이비씨, 디이에프는 합동인 삼각형이다 라고 합니다. 자, 여러분들이요, 여기서는 합동 조건이 두 가지가 다 해결이 될 수가 있어요. 첫 번째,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하는 합동인 우리가 에이에스에이 합동으로 배웠는데, 자, 에이에스에이 합동 조건에도 만족을 하고요. 또 그리고 하나의 변이의 길이가 같이 함으로 보세요.
빗변이 같고 한 변의 길이가 같고 여기 낀 각도 같아요. 즉 에스에이에스 합동 조건도 만족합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를 한꺼번에 붙여서 직각삼각형에서는 빗변의 길이가 같고 한 변의 길이가 같고 직각이 같다라는 합동 조건인 거죠. 자, 이걸 토대로 문제를 한번 몇 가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가지 조건 잘 기억해 주세요.